안녕하세요. 애터미 박성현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홈미팅을 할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간단한 음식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준비한 어, 샐러드인데요. 우리 애터미에서 나오는 알찬 견과로 이렇게 어, 맛있는 샐러드를 좀 만들어 봤고요. 우리 애터미에서 나오는 콜드브루, 히즈빈스 콜드브루 커피를 좀 준비해 봤어요. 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게이샤 커피로 가장 어, 스페셜티한 등급으로 굉장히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시고, 그리고 애터미 아라비카 믹스 커피도 드신 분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뭘 드실지 몰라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바-, 아라비카 블랙도 같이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애터미에서 나오는 또 신제품이에요. 이것은 감자, 감자칩인데요. 올리브유로 만든 튀긴 감자칩이라 굉장히 몸에도 좋고 되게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애터미 오리밀로 만든 두부 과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우리나라 맛밤 애터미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맛밤도 굉장히 깨끗하고 너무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애터미에서 나오는 가장 주력 상품인 헤모힘입니다. 이 헤모힘은 음, 굉장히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굉장히 좋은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족 건강을 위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강추합니다. 그리고 요거 이쪽은 이제 또 견과류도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음, 이따가 오시면은 이 마-, 어, 새우 왕교자 만두와 이렇게 고기 만두 두 가지를 이 애터미 웍에다가 이렇게 쪄갖고, 음, 예쁘게 담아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맛있는 우리 애터미 만두까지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홈미팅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애터미에 궁금하시고 저희 집에, 어, 놀러 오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집은 열려있기 때문에 놀러 오시고 문의하시고 홈미팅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애터미 쇼핑몰 많이 애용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애터미 제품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안녕.